오래전에 제주도에 가기 위하여 미리 예약을 하였는데 우연찮게 태풍 찬타가 불어와 태풍 속으로 돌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태풍의 여파로 강한 비바람이 불어치기 시작하였어요. 일단 미리 예약한 렌트카를 수령하였습니다. 호텔 체크인을 하고 레스토랑으로 갔어요. 바람이 엄청 세지기 시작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해물라면이 침샘을 자극합니다. 문어를 자르는 시간이 길게만 느껴집니다. 식사를 하고 백다방으로 가서 커피 한 잔을 시켜봅니다. 남국의 풍치가 나는 열대나무가 살랑살랑 바람에 흔들거립니다. 이제 성산 일출봉으로 향합니다. 성산 일출봉으로 가는 하늘은 파랗고 바람도 없었어요. 웬걸 바람이 너무 거세서 카메라 잡기가 힘드네요. 성산 일출봉 정상을 올라가 본다는 희망은 꿈이군요.
난감하네요. 숙소로 돌아왔는데 일기예보가 심상치 않네요. 공항으로 가기 두 시간 전 바람이 점점 잦아들기 시작해서 공항 근처 가까운 곳 관광지를 살펴보니 삼성혈이 있어 공항 가기 전 들려보기로 했습니다.
어바하고 네가 멀리 갈까나. 둥그대 당실 둥그대 당실 여도 당실 연자 버리고 달도 받고 내가 머리로 갈까나. 한라산 중머리엔
삼성혈은 제주도 사람의 전설적인 발상지로서 삼신인, 몰나, 양을나, 부을나, 삼인이 이곳에서 태어난 곳이어요.
만성 서귀포 해녀가 바당해등송만숭 둥그대 당실 둥그대 당실 여도 당실 연자 버리고 달도 받고 내가 머리로 갈까나. 성산포 양어장에 숭아가 띵송만송 청춘 올라.
이제 김포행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태풍 속의 제주도여, 아듀.
어쩌면 이리도 제주도와 서울의 날씨가 이리 다른지 딴 세상에 온 것 같아요. 태풍 속의 제주도여, 나에게 새로운 추억을 안겨준 제주도여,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